알렉상드르 뒤마의 타로, 넥스트 인텔리전스, 몬테크리스토 백작 등 열린 책들의 리뷰입니다. 풍월당에서 진행된 이 책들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로랑 알렉상드르의 넥스트 인텔리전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열린책들 출판 도서를 10% 할인된 28,800원에 구매할 기회입니다. 미래를 엿보는 지혜를 얻으세요. 4위입니다. 알렉상드르 뒤마의 명작 몬테크리스토 백작 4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깊이 있는 이야기를 경험하세요. 마음의 양식을 채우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손안의 예술, 풍월당의 이제 당신의 손을 보여줘요를 만나보세요. 알렉상드르 타로의 섬세한 세계를 저백선희 번역으로 더욱 깊이 있게 경험하세요. 10% 할인가로 12,600원에 당신의 서재를 풍성하게 채워보세요. 2위입니다. 민음사 몬테크리스토 백작 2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알렉상드르 뒤마의 명작을 10% 할인된 14,400원에 소장할 기회입니다. 긍정의 힘을 불어넣는 이야기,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고전 명작 춘희와 마농 레스코를 만나보세요. 알렉상드르 뒤마 피스, 아베 프레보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동서문화사 민희식 번역으로 즐길 기회. 10% 할인된 가격으로 깊은